그다음에 멀리 좀 많이 보세요. 덜 나빠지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빨라요. 예, 좋아지는 방법보다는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난시양에서 눈이 안 나빠지는 방법을 찾는 게 더 빠릅니다. 요 코 떨어진 거 얘기하시는 걸, 받침 요 떨어지는 거, 요거는 안경 맞추신 데 가시면 그냥 무상으로 해주실 거예요. 만약에 요 대가 부러지잖아요. 요 철이 부러진 거는 수리를 하셔야 되니까 수리비가 들 거고요. 받침이 떨어진 거는, 예, 안경은 안경 맞추신 데 가시면 그냥 무상으로 교체는 해주실 거예요, 아마. <clears throat> 안경 바꾸시는 주기, 정해진 건 없습니다. 성인분들 같은 경우에 테 디자인이 실증이 나시거나 이러면 뭐 2년, 3년 만에 바꾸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안경 렌즈를 만약에 교체를 하신다 그러면 스크래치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일단 확인을 하셔서 바꾸시는 게 맞고요. 그게 뭐 6개월이 될지 1년이 될지.